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Connected 자율주행 기술이 반영된 전기차를 이동의 device, 달리는 스마트폰으로 정의하는 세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동과 달리는 데 타이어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개발과 관련하여 자동차 업체들은 타이어 업체에 어떤 성능을 요구하고 있으며 타이어 업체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업체들이 다양한 개발 요구와 함께 시장 환경의 변화와 규제 강화로 이에 대응한 타이어 업체들의 개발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는 편입니다. 유럽, 중국, 미국의 CO2 규제가 강화되고 유럽에서는 인증 테스트 방법도 WLTP로 바뀌면서 자동차 업체들은 전동화 전략을 강화해왔습니다. 자동차 업체들은 개발 부담을 경감하기 위하여 타이어 업체들에게 더 많은 연비나 전비 개선 요구와 함께 자사 브랜드 개성을 지킬 수 있는 성능 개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체들이 앞다투어 탄소 중립 목표 시점을 앞당기고 있어 타이어 업체들도 재생에너지를 포함하여 고무 조달 등 supply chain에서도 친환경 소재 이용과 함께 타이어 recycle까지 고려한 개발 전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에 봉착한 글로벌 타이어 업체는 대략 50개사 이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브릿지스톤은 2008년부터 줄곧 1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시장에서 market share를 상실해온 프랑스의 미쉐린이 2위, 3위는 미국의 굿이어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개발의 어려움은 항속거리, 정숙성, 차량 중량, 가속 성능에 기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전비는 최대의 경쟁 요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비를 높이기 위해서는 타이어의 구름 저항값을 최대한 저감시켜야 합니다. 또 모터가 구동하는 전기차는 주행 소음이 작은 반면 운전자는 타이어로부터 올라오는 road noise와 패턴 노이즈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전기차용 타이어는 소음 저감을 해야 하는 역할이 한층 중요해집니다. 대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하는 전기차는 저중심이 되면서 차량 중심은 무거워집니다. 타이어가 지탱하는 하중은 커지고 모터 구동에 의한 높은 토크로 가속 성능은 빨라져 타이어 접지면은 마모되기 쉬운 편입니다. 마모 대책으로 고무 재료를 강화할 수 있지만 그러면 구름 저항치를 낮추는 것이 어려워지고 항속거리 연장도 안 되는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자동차 업체들은 브랜드와 상품 전략에 따라 타이어 업체들에게 다양한 성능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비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겨 타이어의 rolling resistance의 성능을 가장 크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벤츠 등 독일 프리미엄 3사와 직접 경쟁해야 하는 입장에서 브랜드 이미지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차량에 탑재되어 있는 타이어는 프랑스 미슐린, 이태리 피렐리, 독일의 컨티넨탈, 미국의 굿이어사 등 브랜드 이미지가 높은 업체로부터 조달되고 있습니다. 이들 업체 중 고객 만족도가 높은 미슐린은 테슬라 전 차종에 납품하는 유일한 업체가 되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마모를 예측하는 등의 기술이 집약된 intelligent 타이어 기술과 노이즈 저감 기술을 중시하고 있는 편입니다. 반면 포르쉐가 요구하는 성능은 타이어의 그립 능력과 high load capacity가 중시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Big3 중 벤츠는 comfort를 중시하고 있는 반면 BMW는 driving performance를 중시하고 있고 아우디는 wet performance에 더 비중을 두면서 각각 브랜드 성격에 맞는 타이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BMW의 경우는 자율주행 기술차에도 직접 운전하는 기능을 기본 사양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버튼이나 터치 조작으로 자율운전으로 전환할 수 있게 합니다만 철저하게 driving dynamics, driving pleasure를 즐길 수 있게 하는 전략으로 운전자에 중점을 둔 타이어 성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 친화적 정책을 강화하여 재생에너지 사용과 함께 recycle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도 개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는 폭스바겐은 30년 전체 판매의 50%를 전기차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전기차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투자비를 절감하기 위하여 포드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투자비 저감을 위하여 타이어 개발 및 테스트 방법을 바꾸고 있습니다. Road test를 통한 개발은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 아우디는 이미 올해부터 virtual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3, 4년 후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메이커들은 안정적인 타이어 조달을 위하여 4, 5개의 타이어 업체들과 타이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성능 개발은 이율배반 관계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면 타이어 업체들은 미래 변화에 대응하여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자동차 업체별로 차종별로 다양한 요구를 대응하기 위하여 가장 효율적으로 타이어를 개발하기 위한 플랫폼 타이어 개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segment별로 차량에 요구되는 성능을 정의하여 클러스터를 만들어 성능, 투자, 생산, cost에서의 최적의 밸런스를 추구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용의 타이어에서 요구되는 사양도 달라질 것입니다. 균형 잡힌 가속 성능, 제동 성능, 그리고 코너링 과정은 커브길 또는 추월 상태에서의 원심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타이어 업체들은 종방향의 성능과 rolling resistance에 중점을 두고 개발을 하게 될 것입니다. Intelligent 타이어에 있어 타이어 마모 예측 기능은 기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개념의 타이어 기술에서 미슐린은 승용차용 airless 타이어를 GM과 함께 개발하고 있으며 24년 양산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GM은 쉐보레 볼트를 비롯하여 승용 전기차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통상의 타이어는 밀폐 구조로 된 내부에 공기를 채워 하중을 지탱하고 있지만 airless 타이어는 수지성형 스포크로 대체하는 구조입니다. 펑크가 나도 공기가 셀 걱정은 없습니다. 원형의 알루미늄 기재에 수지 스포크를 조립하였습니다. 미리 홈을 가공한 고무 재질의 접지면을 원주 방향으로 붙입니다. 접지면이 마모된 경우 다시 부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옛날 트럭들은 이런 형태로 타이어를 재생하여 사용했던 거 기억나시죠? 타이어 스포크 수는 64개지만 차량 사이즈와 질량, 타이어 경에 맞춰서 바꾸는 방식입니다. Airless 타이어는 지금까지 강도와 강성을 높이기 어려워 승용차의 적용은 어렵다는 견해가 많았습니다. 미쉐린은 스포크와 고무재 접지면이 내부에 보강재 글라스 섬유를 배합하여 내구성을 향상시켰습니다. 타이어의 기본 성능을 일반 타이어 수준까지 높였고 바퀴 하나당의 하중 중량도 500kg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최고 속도는 210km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향후에는 3D 프린터로 접지면을 조형하는 방식을 적용합니다. 서비스 스테이션 등의 3D 프린터를 준비하여 노면의 상황과 기후에 맞춰서 접지면의 형상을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타이어 본체의 내구 연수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차량 중량이 가벼운 차에 한정될 것으로 보여 큰 차량에 대응하는 기술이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업체들은 CASE와 MaaS에 대응한 기술 개발을 전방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타이어를 판매하는 비즈니스에서 솔루션 비즈니스로 전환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차량과 타이어의 정보를 connected로 수집하여 펑크나 파손 등의 운행 트러블을 미연에 방지합니다. 타이어에 검지기를 부착하여 공기압과 온도, 마모 상황 등의 정보를 얻습니다. 타이어로부터 얻은 정보는 장래적으로는 자율주행 기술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면이 파손이나 미끄러지기 쉬운 정도의 정보를 타이어가 센서로 수집하여 차량 제어에 활용될 것입니다. 테슬라 등이 요구하는 intelligent 타이어가 되겠죠. 각 기술 영역의 전문성이 그룹 내에 없는 경우는 전략적 매수를 포함하여 외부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브리지스톤은 미쉐린, 벤츠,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제치고 네덜란드의 톰톰 텔레매틱스를 약 9억 1천만 유로에 매수하였습니다. Connected 사업과 함께 유럽 86만 대분의 차량 이동 데이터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브리지스톤은 톰톰 텔레매틱스의 connected 사업을 솔루션 플랫폼으로 하여 운행 데이터의 관리 수법을 노면 상태를 판정하는 기술 CAIS 등과 조합하여 connected 타이어의 서비스 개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브리지스톤은 20년 7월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주행 중에 타이어 이상 현상을 real-time으로 검출하는 감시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동 시스템은 마이크로소프트 Connected Vehicle 플랫폼을 활용한 독자의 감시 시스템입니다. 외상에 의한 타이어의 손상을 인식하고 MCVP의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데이터를 축적하고 타이어의 tread면과 carcass가 받는 영향을 알고리즘으로 해석합니다. 주행 중에 real-time으로 위험을 알려주어 운전자는 차량을 정지시켜 위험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의 움푹 팬 곳이나 위험 요인의 존재를 도로 관리자에게 통지도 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클라우드를 매개로 하여 인근을 달리고 있는 차량의 전달 등 장래의 주행 기술에 맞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타이어 업체들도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미쉐린은 connected 사업을 추진하는 미국의 넥스트라크와 영국의 마스터너트를 연달아 매수하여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브리지스톤을 포함하여 세계 타이어 메이커들이 변화와 혁신을 서두르는 데는 타이어 시장이 시장 변화, 특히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시장 업체들이 가격 공세 요인이 있습니다. 타이어 업체 Big5 가격 대비 20% 30% 싼 가격으로 품질도 해마다 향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타이어 업체들도 충분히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고 준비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중국의 니오 등 앞서가고 있는 업체들이 요구하는 intelligent 타이어 시장에서 선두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